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예전에도 왔었던 현장인데 이번에 2층만, 5층 빌라 중에 2층만, 2층 라인이죠. 2층 라인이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다시 나와봤습니다. 가격 저렴하게 2층 라인으로 조금 1층은 필로티입니다. 바로 2층 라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고 2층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비싸요. 비싸니까 2층으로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는 주차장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보시면은 전기 차량 충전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니, 빌라치고는요, 정말 아파트처럼 겹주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편하게 일렬 주차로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일렬 주차로 주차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주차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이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향집과 북향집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1호와 4호 타입은 남향집으로, 2호와 3호 타입은 북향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은 1, 4가 대칭, 2, 3이 대칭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2층 전 세대가 특가입니다. 그래서 2층으로 선택을 하시면은 정말 저렴하게 좋은 집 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전용도 굉장히 넓습니다. 77호 전용 굉장히 넓게 22평이죠. 전용 22평이면은 한 27평 정도 되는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남향 타입, 1호 타입은 분양이 완료가 됐으니까 4호 타입으로 남향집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러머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입니다. 위에 3칸, 아래 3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3칸, 가운데는 매립선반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우산꽂이와 수납 공간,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매립선반. 근데 매립선반 요 폭이 좀 좁기는 하네요. 그래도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예, 골드 색상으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역시 남향답게 벌써 햇살이 잘 들어오네요. 남향은 역시 남향이다. 2층이어도 근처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 앞쪽 남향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햇살은 정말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거실창을 보시게 되면은 앞쪽은 이면도로가 있거든요. 예, 이면도로가 있습니다. 이면도로 있고 앞쪽 건물도 뭐 상가 건물이어서 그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햇살 들어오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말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무난하게 다 wainscoting으로 고급지게 마감을 쳤고요. 4, 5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거실폭 사이즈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실폭 사이즈도 한번 측정해보면은 4m 30이에요. 거실폭도 4m가 넘기 때문에 3, 4인 가족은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실 분도 없을 거예요. 4m가 넘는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다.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들어갑니다. 예, 가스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까지 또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하나, 양문형 두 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사이즈 이쪽이 좀 작거든요. 그렇죠. 아, 두 개 들어가지네요. 80. 아, 이게 잘하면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쪽은 가능은 한데, 이쪽은 좀 작거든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쪽은 양문형 냉장고, 여기는 뭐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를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양문형 두 개는 들어가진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양문형 들어가려면은 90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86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양문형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런 식 구조로 그래도 냉장고 자리도 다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사이즈는 굉장히 넓습니다. 남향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면은 안방 위치가 보편적으로는 거실 쪽으로 준비가 되는데 주방 옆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됩니다. 예, 뒤쪽으로 빠져요. 거실하고 안방 에어컨 당연히 두 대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그냥 넓게 쓰실 수 있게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요. 안방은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방은 안쪽으로 3900 그리고 3300 폭을 갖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3900. 그래서 요쪽 한쪽 벽면으로는 13자 붙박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 벽면으로는 굉장히 여유롭게 안방은 통으로 넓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근데 뭐 폭이 조금 넓어서 뭐 샤워도 가능은 할 걸로는 예상은 됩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이렇게 부부 욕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들은 이제 거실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왼쪽에 두 번째 방부터 보시면은 베란다가 중간방에는 다 있습니다. 중간방 작은 방에 베란다가 두 개예요. 그래서 베란다 수납 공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수도배관 베란다에 준비가 돼 있고 안쪽으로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를 딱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 베란다에서 세탁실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방 사이즈도 베란다가 있지만 작은 편은 아닙니다. 대신에 가구 배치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은 자녀분들 여유롭게 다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가 나와요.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가 2900에 2800입니다. 베란다가 있는데도 3종 가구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세탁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가구 배치만 신경 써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입구 앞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세 번째 방에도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는 다 여유롭게, 그리고 세탁실은 편한 대로 왔다 갔다 쓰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실외기실, 외부로 실외기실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도 수도배관이 있습니다. 지금 짐이 있기는 한데 수도배관이 있어서 세탁실은 방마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위치 잡아서 세탁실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베란다 실외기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자녀분들 무난하게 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지네요. 방 사이즈, 중간방 작은 방들이 베란다가 다 있는데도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기도 방 사이즈는 3000에 3000에 2700이거든요. 뭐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여유롭게 방 사이즈 그리고 베란다도 방마다 다 있으니까요. 편하게 세탁실 선택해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요 거실 옆쪽으로 빠져요. 입구 쪽이 아닌 두 번째 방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들어갑니다. 문을 열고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옆쪽으로 빠지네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도 쳐져 있고요. 샤워기 선반이 있어요. 샤워기 선반이 있는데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코너 선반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넓으니까 편하게 메인 욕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역시 집은 남향이죠. 예, 남향집으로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특가세대입니다. 특가세대 2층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조금 넓은 빌라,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중간방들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